안녕하세요, 1학년 여러분. 오늘은 지난 시간 오리엔테이션 개관에 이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을 해볼 텐데요. 저와 여러분들이 공부할 부분은 바로 문학이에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교과서 2단원, 바로 2단원에 해당하는 부분인데요. 여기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수행평가를 진행하게 돼요. 그런데 이 수행평가를 진행하려면 우선 저와 여러분들이 같이 공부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 공부할 자료를 여러분들 준비물 게시글에 제가 올려드렸는데 지금 다 준비했겠죠? 그럼 그 준비물, 그럼 여러분들이 준비해 놓은 그 자료를 바탕으로 한번 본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준비물로 올려드린 문학과 문예, 갈래론을 바탕으로 한 시를 이해하는 7단계 요거 한번 열어주시겠어요? 자, 앞으로 우리가 해야 될 수행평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고등학교에서 배우는 문학의 기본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세요. 자, 저와 여러분들이 만나는 이 시간은 바로 무슨 시간? 바로 국어 시간이죠. 자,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부터 배워온 이 국어. 그런데 여러분들 국어가 무슨 뜻일까요? 국어는 우리말 그리고 우리 글을 뜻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국어 시간에 뭘 한다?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이 우리말에 대한 이 모든 것을 배우는, 이 우리말에 대해서 집중 탐구하는 그런 시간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국어는요, 여러분들 크게 6개의 영역으로 나눌 수 있는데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 문법, 그리고 이 문학. 저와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바로 문학, 이렇게 6개의 영역으로 나눌 수 있고요. 이번 시간은 그 문학을 공부하기 위한 바탕을 형성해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문학, 문학 그러는데 여러분들 문학이 정확히 무슨 뜻일까요? 사실 여러분들 문학이라는 말만 들어서는 문학이 뭔지 제대로 파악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문학이란 말은 본래 우리가 쓰던 말이 아니라 번역한 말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번역을 좀 제대로 했으면 좋았을 텐데 문학이라고 번역을 해놓으니까 이 문학 말 그대로 하면 말 또는 글자로 된 거, 말이나 글을 공부하는 거, 이런 뜻을 지닌 말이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문학이라는 말만 들으면 도대체 문학이 뭔지 잘 감이 잡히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안해드리는 용어가 뭐냐? 바로 문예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렇게 문예라는 말은 좀 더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 자, 문예. 말 그대로 말이나 글로 하는 예술 또는 말이나 글로 된 예술 작품을 뜻해요. 어때요? 문학이라는 말보다 문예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내용, 그 성격에 좀 더 어울리지 않나요? 우리가 하는 말이나 글로 뭔가 예술적인 걸 만들어 놓은 거, 그게 바로 문예, 그러니까 문학이라는 말인 거죠. 여기까지 정리하자면 문학, 문예는 언어를 매개로 한 예술이라고 중간 정리할 수 있겠네요. 자, 근데 여기 여러분들 예술이란 말이 나오는데 우리가 미술 시간은 아니지만 이 예술이란 말 어떤 뜻인지 좀 짚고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평소에 예술이란 말 언제 쓰죠? 아, 여러분들 피카소 같은 유명한 화가나 미켈란젤로 같은 조각가가 떠오르나요? 물론 그런 유명한 화가나 이 조각가들, 그들의 작품을 보고 예술이라고 하는 거 아주 기본적이죠.
그런데 우리가 손흥민 같은 축구선수가 환상적인 드리블로 슛을 성공시켰을 때 그때도 우리가 예술이라고 하지 않나요? 그걸 보면 우리가 예술이란 말을 꼭 미술 영역에서만 쓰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은 좀 전에 피카소 같은 화가나 이 손흥민 같은 축구선수의 공통점이 뭐냐? 바로 아름다운 것, 감동을 주는 것. 이게 공통점이잖아요. 결국 아름답고 감동을 주는 걸 우리가 예술이라고 부른다 라는 거를 알 수 있네요. 뭐가 됐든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 그 아름다운 것, 그게 바로 예술인 거죠. 그럼 여러분들 이제 문예, 그러니까 문학이 뭔지 제대로 얘기해 볼 수 있겠네요. 요거 좀 중요하겠습니다. 문학은 말이나 글을 가다듬어서 아름답게 꾸며놓고 감동을 주는 것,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시나 소설이 왜 문예인지 이제 이해할 수 있겠죠? 그리고 시인과 소설가들이 얼마나 신경 써서 작품을 썼겠는지 이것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잘 가다듬어서 감동을 주는 예술을 우리가 문예, 문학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한편으로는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잘 가다듬지 않은 것들은 문예라고 부를 수 없다는 뜻이기도 해요. 여러분들이 공부하다가 너무 지루해서 낙서를 해놨을 때 그걸 우리가 예술이라고 하지는 않죠. 지금도 낙서하고 있는 사람, 그런데 그 낙서를 너무 잘 그려놔서 옆에 지나가던 친구가 그걸 보고 우와 라고 하는 감탄사를 내뱉는다면 그건 우리가 예술이라고 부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이 친구들과 주고받는 일상적인 카톡 메시지는 문예라고 부를 수가 없겠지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사람한테 공들여서 쓴 메시지를 보낸다면 그건 우리가 문예라고 부를 수 있을 겁니다. 한편으로는요, 잘 가다듬어 놨다고 해서 그게 다 예술, 문예가 되는 것도 아니에요. 대표적인 예가 바로 신문기사인데요. 신문기사는 잘 가다듬어 놓은 거긴 하지만 그걸 우리가 예술, 문예라고 부르지는 않죠. 왜냐하면 신문기사는 사실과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쓰여졌으니까요. 자, 그럼 여기까지 배운 내용을 한번 중간 정리해 볼까요? 가장 처음에 우리가 국어는 우리말, 우리글을 뜻하고 국어 시간에는 우리말과 우리글에 대해서 집중 탐구해보는 시간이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은 그 국어의 문학을 배워볼 거고요. 그 문학이라고 하는 개념이 문예라고 부를 때 그 성격을 우리가 좀 더 쉽게 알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문예란 뭐다? 말이나 글을 잘 가다듬어서 감동을 주기 위해 아름답게 쓰여진 거. 이걸 우리가 문학, 문예라고 부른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문학, 이 문예는 어떤 기능을 할까요? 문학, 문예는 세 가지 기능이 있다고 해요. 첫 번째로 문학의 미적 기능, 두 번째로는 문학의 인식적 기능, 세 번째로는 문학의 윤리적 기능인데, 첫 번째로 미적 기능은 형식적 아름다움과 내용의 아름다움, 이렇게 둘로 나눌 수 있는데, 이 형식의 아름다움에는 치밀한 구성, 언어의 음악성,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표현 같은 것들이 해당되고요. 내용의 아름다움은 말 그대로 새로운 사실의 인식이나 발견이 주는 재미, 감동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인식적 기능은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대한 이해를 돕는다라는 건데, 대표적으로 바로 이 간접 체험을 통해서죠. 우리가 모든 것을 다 해볼 수는 없는데 이런 문학, 문예를 통해서 이 간접 체험을 해보게 되고, 이를 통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를 좀 더 폭넓게 바라보는 그런 안목을 키워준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요, 윤리적 기능, 바로 삶의 의미를 깨닫게 해주고 우리를 깨우쳐 바른 삶의 길을 걷게 해준다라는 건데, 어떻게 살아야 잘 살았다고 소문이 나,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하고 성찰하게 해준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문학, 문예는 세 가지 기능이 있음을 우리가 짚어보았습니다. 문학의 시작이라고 하는 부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문학, 그러니까 문예는 여러분들 언제 시작되었을까요? 아마도 인류의 역사와 함께 시작되었을 거라고 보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그 원시인들은 지금과는 달리 하루하루가 생존의 연속이라는 거, 이걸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돼요. 지금처럼 번듯한 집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마트에 가서 먹을 걸 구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지금의 이 동네 강아지만큼이나 흔한 게 이 호랑이 같은 맹수였죠. 그만큼 예전에는 어땠다? 살기가 힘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남는 게 이 삶의 목표이던 그 시절, 원시인들은 바라는 게 많아졌어요. 사냥 갔다가 살아 돌아오게 해달라, 또는 사냥이 잘 되게 해달라, 다른 부족과 싸움이 일어나면 이기게 해달라, 이렇게 뭔가 빌어야 될 게 많아진 거죠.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마을 사람들이 모여서 마을 한가운데다가 불을 피워놓고 우가우가를 외치게 되는 거죠. 사냥 가기 전에 우가우가, 싸우기 전에 우가우가. 그러니까 자연 앞에서 미약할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이 사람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는 것을 이루고 싶을 때 뭔가 말을 하면서 소원을 빌기 시작했고, 이게 바로 문학의 시작이다 라고 보는 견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동시에 몸에다가는 동물 그림도 그려요. 형이상학적인 그런 문양도 그리고요. 그리고 색깔도 칠하고 세 보이려고 했겠죠. 동물들의 동작도 흉내내요. 지금 우리가 보기에는 저게 무슨 악기야라고 할 수 있지만 뭔가를 두들기면서 리듬을 타기도 하고요. 또 분위기가 무르익으면 옛날에 우리 할아버지는 호랑이를 어떻게 때려잡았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들려주기도 했겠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한데 어우러져서 행해졌다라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조금 어렵게 뭐라고 하느냐? 원시 종합예술이라고 해요. 그럼 원시시대에만 종합예술이 있었느냐? 아닙니다.
요즘 우리가 영화나 뮤지컬 같은 걸 뭐라고 부르죠? 종합예술이라고 부르거든요. 왜냐하면 영화 한 편 만들려면 여러분들 일단 글 써서 시나리오 만들어야죠. 그리고 촬영 전에 콘티 만들어야죠. 브금 있어야 되죠. 분장해야 되죠. 소품 있어야 되죠. 촬영해야 되죠. 편집해야 되죠. 어때요? 영화 한 편 만드는 게 보통 일이 아니죠? 이 모든 것들이 모여서 만들어지는 게 영화. 그러니까 종합예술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원시인들의 생활을 우리가 추측해 봄으로써 비록 수준은 지금과 비교가 안 될지 모르지만 원시 종합예술의 형태를 띠는 뭐? 문학, 문예가 시작되었다는 걸 우리가 짐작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러분들, 처음에는 한두 사람이 그걸 다 소화할 수 있었어요. 춤추고 노래하고 북치고 장구치고 다 했겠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노래도 많아지고 그림도 많아지고 이야기도 늘어났어요. 그것뿐인가요? 춤 동작도 많이 늘어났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종합예술의 성격을 띠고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것들이 어떻게 되느냐? 분화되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즉 나눠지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뭐다? 즉 갈래가 생겨나기 시작했다. 그래서 춤이면 춤, 노래면 노래, 그림이면 그림, 이렇게 각각의 예술 영역이 분화되면서 전문화되었다라는 거죠. 이렇게 분화된 각 예술 영역 중에서 말이나 글로 된 게 바로 뭐다? 바로 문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림이나 조각에 대해서는 미술 시간에 많이 배우잖아요. 동작이나 움직임 같은 것들은 체육 시간에 배우고, 그리고 이 국어, 문학 시간에 바로 이 말이나 글로 된 예술 작품을 배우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문학이 어떻게 시작됐고 그리고 어떻게 분화되었는지 살펴봤습니다. 어때요? 잘 이해가 되셨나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문학의 갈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여러분들 갈래라는 말이 좀 낯설 수 있을 것 같은데, 갈래는 같은 성격이나 양식, 내용의 것들을 묶어놓은 거, 요걸 우리가 갈래라고 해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갈래라는 말보다 장르라고 하는 말이 좀 더 익숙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즐겨 듣는 노래, 한 가지 장르만 듣는 거 아니죠? 여러 종류의 노래를 듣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문학, 문예에도 여러 종류, 갈래가 있어요. 이렇게 문학에서 같은 성격, 같은 양식, 같은 내용을 묶어놓은 걸 문학이라고 하고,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서정, 서사, 극, 교술 이렇게 네 가지 갈래로 나누는 게 보통이에요. 그럼 먼저 서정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여러분들 시험 문제 풀다 보면은 서술형 문제 있잖아요. 이 서술이 풀어서 쓴다라는 건데 여러분들을 엄청 이 서술의 서가 바로 이 서정의 서와 같은 뜻이에요. 서정의 정은 감정을 뜻하고요. 그러니까 서정은 결국 정서를 풀어낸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감정을 풀어내는 이 서정의 대표적인 형태가 바로 시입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질문 한 가지 드릴게요. 여러분들 시는 왜 존재할까요? 그냥 멋있어 보이려고 존재할까요?
시라고 하니까 너무 어려운 생각이 든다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노래 가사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그 노래 가사의 대부분은 좋다, 싫다 이런 감정 표현 아닌가요? 나중에 다시 얘기할 일이 있겠지만 시가 존재하는 이유는 바로 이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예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서정과 시, 이 관계를 살펴봤으니까 앞으로는 명확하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여러분들 서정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들어가 볼까요? 자, 서정은 무슨 뜻이다? 정서를 표현한다. 이 뜻이라고 했고요. 자, 그러면은 그런데 이것과 이 주정이라고 하는 거의 관계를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그럼 이 주정은 무슨 뜻이냐? 감정이 중심이 된다. 감정이 주가 된다. 감정적이라는 뜻이에요. 언뜻 보면은 이 서정과 주정이 같은 것 같은데 요거 주의 깊게 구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먼저 왼쪽에 있는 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면은요, 서정과 주정이 거의 같다라고 지금 되어 있는데 가만히 보니까 주정이 큰 영역을 차지하고 있고 주지와 서사라고 되어 있는 게 옆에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 왼쪽에 있는 건 서정과 주정을 같게 보는 경우라고 할 수 있어요. 서정이 뭐라고 했죠? 정서를 표현하는 거라고 했었죠. 그리고 주정은 뭐다? 감정이 주가 된다. 그러니까 결국 서정과 주정이 같은 말이라고 여기는 거. 그게 바로 요 왼쪽에 있는 내용이 되는 거죠. 서정의 대표적인 형태인 시의 거의 대부분이 이 정서 표현이다 보니까 사실상 서정과 주정이 같다는 공식처럼 이렇게 여겨지는 거. 이런 관계로 보는 게 바로 왼쪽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서정에 해당하는 시, 여러분들이 듣는 노래의 거의 90% 이상이 주정, 즉 감정 표현이다 보니까 틀린 말도 아니에요. 또 시라는 게 본래 인간의 정서 표현의 문학이라는 점에서 서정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주정적이다 라고 보는 관점, 이게 바로 왼쪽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오른쪽에 있는 걸 한번 이해해 보도록 할까요? 이번엔 오른쪽입니다. 한편 다른 관점에서는 서정이 주정과 주지, 서사를 모두 포괄하는 개념으로 쓰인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시라고 하는 갈래가 이 정서를 표현하는 갈래인데 이 정서라고 하는 것이 꼭 감정만 드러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보통은 우리가 정서와 느낌, 생각을 같은 뜻으로 쓰지만 이 관점에서는 이 정서, 감정뿐 아니라 분위기, 인식, 생각을 포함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서를 표현하는 갈래가 서정이고 이 서정 안에 개인의 감정을 표현하는 주정이 한 축을 이루고 있다. 그리고 지적인 걸 풀어내는 주지, 그리고 짧은 이야기식으로 내용을 전달하는 서사, 이런 것들이 모여있다. 이게 바로 오른쪽 관점이 되겠습니다. 그 내용이 이 아래쪽에 나오고 있네요. 정서를 풀어내는 갈래가 서정이고 이 서정 안에 개인의 감정을 표현하는 주정이 한 축을 이루는데 이 축이 좀 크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적인 것, 그러니까 주지적인 거, 그리고 짧은 이야기식으로 내용을 전달하는 서사가 있다고 보는 관점이 바로 오른쪽 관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서정이 뭐다? 주정과 주지와 서사를 합친 거다라는 공식이라는 거죠. 물론 작품의 수로 봤을 때 이 주정적인 작품이 결국 90% 이상이기 때문에 주지적인 것과 서사적인 게 그 나머지라고 볼 수밖에 없긴 하지만요. 그래서 결국 서정과 주정이 거의 같다라는 공식이 만들어지는 건 역시 같아요. 대신에 이때는 어떻게 하느냐? 주지적인 성격과 서사적인 성격은 따로 언급을 해준다라는 거죠. 아마 여러분들이 참고서나 문제집에서 시를 공부할 때 갈래 해놓고 서정시라고 되어 있고 성격 해놓고 주지적 이렇게 설명되어 있는 걸 한 번쯤은 본 적이 있을 텐데 바로 이 설명이 이래서 나온다라는 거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시하면 이 감정을 표현하는 서정시만 얘기하는 것 같지만 아예 긴 이야기라고 할 수 있는 서사시도 엄연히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배운 이 갈래의 특성을 잘 파악해서 유연하게 적용시킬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볼까요? 결론적으로 정서를 풀어낸다는 뜻의 서정과 감정이 주가 된다는 주정이 평소에는 어떻게 거의 같은 뜻으로 쓰인다는 거죠. 그런데 더 깊게 들어가면 주정적인 것과 주지적인 것과 서사적인 것을 다 묶어서 뭐라고 한다? 서정이라고도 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꼭 복잡하게 알고 있어야 되나요? 예, 이렇게 복잡하게 알고 있어야. 네, 평소에는 그냥 서정이 곧 주정이다 라고 여겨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 외에도 서사와 극, 그 다음에 교술에 대한 설명이 있는데 이 부분은 해당 부분에서 또는 다음에 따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번 첫 시간에는 국어 그리고 문학, 문예란 무엇인지, 그리고 문학의 갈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문학의 갈래 중에서 서정, 그리고 그 서정과 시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 공부해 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서정의 대표적인 형태인 시, 그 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한 거 꼭 복습해 가지고 숙제해 놓. 자, 오늘 공부한 거 꼭 복습할 수 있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